오늘 마가복음 이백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왜냐하면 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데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이유가요. 왜냐하면 자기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는 자는, 여기 영혼은 그 영, 영이 아니라 어, 우리 자신이죠. 어, 우리가 이제 내 몸, 내 영이 한 군데 있는데 영혼은 예, 예, 자기 목숨을 말하죠. 자기 삶을 말하고요. 영혼을. 그래서 번역이 좀 어, 그렇죠. 영혼이란 말이 너무 영적으로 이해되니까 영혼은 그냥 그냥 어, 혼, 어, 이 flesh가 있는 어, 정신이 있는 이 혼을 말합니다. 영혼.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는 자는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자기 자기의 뭐 우리가 말하는 자기 인생, 아, 내 삶이죠. 내 인생을 구원한다. 내 인생이 그 예수님께 대해서 그 바쳐지기보다는 바쳐지기보다는 내가 더 잘 되기를 원하는 게 있거든, 인간 마음속에. 그러면 그러면 없는 데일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은요, 다 나를 위해 삽니다. 종교는 나를 위해 필요해요, 종교가요. 그죠? 내가 종교에 필요하다? 그러면 다 이렇게 볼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게 뭐냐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게 통치라는 게 뭐냐? 통치라는 것이, 통치라는 것이 말씀이 떨어지면 막 움직이는 그런 기계가 아니라 내가 자의적으로, 자발적으로 자원하여서 예수님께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것이요. 구원이 뭐냐? 구원을 오해해가지고 나의 왕이 되었어. 왕 하나님. 근데 자기 위해 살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왕 그리스도인데 왕이 되면 뭐예요? 내가 왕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내 영혼, 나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뭡니까? 그것을 우리 뭐예요? 잃는, 잃는 거예요. 뭘 위해 살면? 날 위해 살면. 날 위해 사는 방식이 뭐냐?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이 우상이라는 건, 우상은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믿음인데 나를 위해 사는 방식으로서 우상이 있는 거예요. 우상. 우상은 나를 위해 사는 방식, 방법론이에요. 그게 뭐냐? 뭐 남자들 마음속에는 여자가 있죠. 그 우상이에요. 왜? 나한테 기쁨을 행복을 주니까. 마음에 A양도 있고 B양도 있고 C양도 있고 D양도 있고 E양도 있고 마음에.
생각이 없어요. 마음에 있어요. 우상이에요. 왜요? 이게 기쁨을 주니까. 마음에 A군도 있고 또 C군도 있어요. 마음에. 그래서 마음에 예수님을 중심해 가지고 예수님이 마음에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나와도 기도를 해도 예수님이 진짜 마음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남편 생각하고 아내 생각하고 또 이제 자기 생각하고 누구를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사업체를 생각하고 자기 땅을 생각하고 자기 일을 생각하고 이게 마음에 있는 거예요. 이 우상이에요. 예수님 위해 살면 예수님이 마음에 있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믿는 공동체에 있다 할지라도 마음은 거기서, 거기서 기쁨과 슬픔이 좌우되는 거예요. 왜 우느냐? 왜 우느냐? 뭐 때문에 우느냐? 남편 때문에. 왜 우느냐? 아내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울진 않아요. 왜 우느냐? 돈 때문에. 모든 그 감정의 이유가, 근거가 어디 있느냐? 어떤 내가, 내가 바라는 어떤 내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현당하면, 실현당하면 자살하죠. 왜요? 그게 중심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섬기는지 나 섬기는지 알 수 없어, 사실은요. 안, 눈에 안 보여요. 그런데 안 보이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정말로 나를 섬기면, 내 섬기면 뭡니까? 나를 뭡니까? 그것은 그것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섬기는 뭐예요? 그 구원을 잃는다는 거예요. 내 영혼을 잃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나 자신을 섬기는 방식으로 우상을 따라하면 결국은 뭘 잃어버리느냐? 네가 진짜 원하는 내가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데 그 관계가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요. 나의 목숨, 나와 복음을 인하여 어, 예수님과 그리스도 예수님이 뭡니까? 구원이죠. 예수님이 살아가죠. 복음을 위한 뭡니까? 복음을 인하여. 복음은 왕국의 복음, 천국 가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천국 가는 비결이 뭐냐는 거예요. 비결. 비결은 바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양식들, 방법론. 이게 복음이에요, 사실은요. 더 나아가보니까 이걸 우리가 전해주는 거예요. 남들이 뭘 전해주느냐? 구원의 교리가 아니에요. 남들에게 너도 나처럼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겨봐, 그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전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영혼의 가장 만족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지기 때문이죠. 기독교인들이 지옥 간다는 말을 많이 했죠. 사람들이 이해 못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도를 백날 해봐라, 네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섬기는 과정에서 기도가 들어간 것이지. 찬양을 백날 해봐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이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이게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삶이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와 복음을 얘기하는, 당연히 뭐예요? 내가 구원 받으면 당연히 복음은 확산되게 돼서 복음이라는 게. 복음이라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먼저 내 영혼을 위해 살지 않는 예수님 위해 사는 뭐예요? 온전한 통치. 그 통치가 있어야만 다른 영혼이 구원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보, 교회 가자. 반날 얘기도요? 소용없어요. 내 마음속에는 누굴 섬기거든요. 예수님을 안 섬기거든요. 입으로 섬기거든요. 그러면 올 수는 있지만 구원은 안 돼요. 어차피 와도. 왜 안 되느냐? 아니, 마음으로 내가 땅을 섬기는데 구원이 되겠어요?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구원인데. 그래서 근데 내가 나를 섬기기 위해서 그것을 말하는 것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 다 알아요. 누구든지 다 알아요. 사람이 영물입니다. 진짜 그 사람이 이 섬기는지 다 알아요. 사람은. 그래서 철에 가지 말해도 갔어. 입이 옆에 나가. 해도 말이죠. 해도 따라옵니다. 따라와요. 예수님 섬기면은요, 참 희한해요. 안 갈게. 당신 가기, 안, 안 갈게. 그러면요. 그러면 겉으로는 내 말 잘 듣니 하더라도 속으로는 같이 망가지는 거예요. 붕괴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러면 어, 거꾸로 그렇게 반대하던 사람이 돌아옵니다. 희한한 거예요, 이게. 재미있는 신앙은요, 눈치 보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자체가 뭐예요? 우상이에요. 눈치 보는 대상이에요. 그러면 망해가지. 근데 거꾸로 내가 예수님 명령대로 하면은요, 남들도 이해 못하죠. 그 먼 거리 밤에 설교도 왔다 간다? 또 이해 못해요. 하지만 명령을 믿으면요, 행동하면요, 거꾸로 마음이 움직여요. 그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이 같이 동화되는 거예요. 오늘날 왜 교회들이 왜 다 안 되느냐예요. 이거 마치 뭐예요? 예수를 안 섬겨, 예수를. 예수를 섬기면 되는데 안 섬겨. 왜요? 섬기면 손해보거든요. 어떤 겁니까? 남들이 일단 핍박을 받아요. 다 핍박 받죠? 안 섬기는 거예요. 날 섬기니까. 내가 날 섬기니까 핍박받으면 괴로운 거예요. 내가 잘 되니 안 되고 괴로운 거죠. 아, 예수님 잘 되면 되는데 무슨 핍박이 있어요? 내가 안 되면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무슨 문제 있어요? 인생에 대해서. 날 사랑하니까 자꾸 내가, 내가 인정받아야 남들 앞에. 나 이제 안 받아도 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인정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내가 오히려 순종하면요, 그때 이제 보면요, 자기 영혼을 잃는 자 뭐예요? 내가 오히려 내가 잃어버린 거죠. 나는 망하고 나는 안 되고 핍박받고 뭐예요? 고통받는 거예요, 나는요. 그런데 희한한 이럽니다. 그는 그것을 구원할 것이다. 그것은 뭐예요? 그것은 사실 자기 영혼이에요. 자기 영혼. 자기 영혼 뭐예요? 나 자신이죠. 원래는 이제 구원도 영적 구원도 받고 뭐예요? 내가 내 영혼도 뭐예요? 산다는 거예요. 영혼도. 영혼이 뭐예요? 목숨. 하나님과의 관계들. 내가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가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건강도 주십니다. 우리에게 장수 주십니다. 재난도 피해가게 해주십니다. 거꾸로 뭐예요? 육도 잘 되는 거예요. 육도. 어제 하는데 이 성도님 많이 골았더라고요. <laughs> 우리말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면 홍삼을 좀 많이 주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 모시면 이제 홍삼을 많이 이제 주시고 이제 보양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이에요. 나를 위해서 자기 영혼을 버릴 때 뭡니까? 내 영혼을 다시 또 얻기 주는 거예요.
아, 내가 복음 전파로 힘들면 될까? 하지만 거꾸로 힘들면 하나님께서 건강과 장수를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거꾸로요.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옷을 내가 희생하면, 버리면 내가 이루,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해당되는 물질을 또 더 주시고 우리에게 더 많은 거 주시는데 우리는 나 자신을 사랑해가지고 그걸 아까워하고, 그리고 뭐예요? 내 마음도 안 바치고 뭐예요? 자꾸 나나 합니다. 마음 가운데. 내 마음에 있는 우상을 부숴버리면요, 우리가 원하는 행복이 온대도요. 행복이 왜 오느냐? 딴 거 아니에요. 우상 때문에 행복 안 오는 게. 우리가 예수 믿으면 행복해요. 근데 뭐예요? 마음 가운데는 성경, 그러니까 이게 그늘이 있는 거예요. 그늘이. 우리 그늘이 있잖아요. 그늘이. 왜 있느냐? 자기는 연구 많이 해. 왜 연구하느냐? 행복을 위해서 마음에 우상을 두거든요. 그게 우리 영혼을 죽인대, 거꾸로. 자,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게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다윗 통치라는 것은 땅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죠. 똑같이 우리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희한하게 내 영혼이 얻어진대도요. 그것은요, 물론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그 자체를 말하죠. 동시에 내 영적인 구원을 말하고, 동시에 뭐예요? 내 생명, 목숨, 영혼을 말합니다. 이것을 다시 이것을 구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이 뭐예요? 구원 속에는요, 구원 속에는 천국 가는 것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내가 섬기는 생명력이라는 구원만이 아니라 구원 속 동시에 뭐예요? 내 영혼이라는 이 땅의 복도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복의 양상이 다를 뿐이지. 뭐가 큰 복입니까? 행복보다 큰 복이 어디 있어요? 큰 복입니까? 건강보다 큰 복이 어디 있어요? 쟤들은 아파 죽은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건강과 행복이라는 것이 따로 오거든요. 구원뿐만, 이 땅의 구원만이 아니라 영생만이 아니라 이걸 다 잃어버리는 거. 뭐 때문에? 자기를 사랑하는 때문에. 자기 영혼을 사랑하니까. 우리는 나 자신의 영혼을 미워해야 됩니다. 무엇에 비해서? 예수님에 비해서 보면서 미워해야 됩니다. 그러면 희한하게 희한하게 일이 되겠어요. 왜요? 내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려는 한, 섬기려는 한 다른 사람도 같이 왕으로 섬기는 게 이 복음의 역사예요. 왕으로 섬겨서 보여주는 거예요. 너에게 예수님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 예수님이 누구냐? 내 생명보다 귀한.
그게 왕이죠. 근데 예수님이 누구냐는, 누구냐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이제 뭐 잘 아는 분. 네, 생명보다 귀하게 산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생명보다 귀하게 여겨진 하나님을 남들이 뭐라건 관계하지 않는 거예요. 다니엘 마찬가지입니다. 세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생명보다 귀해 예수님이. 우리는 노래 많이 하잖아요. 생명보다 귀하다. 이게 예수님 나에게 왕이 된 그리스도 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위해서 인생을 바치는 거예요. 그럴 때는요, 내가 무엇에도 관계없어요. 모든 게 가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나를 할 때는요, 모든 게 무가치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존재하는 것, 그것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또 구원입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구원은요, 구원은 딴 게 구원이 아니에요. 뭐 성령 세례 받았다. 뭐 내가 무슨 뭐 언제 뭐 회개했다. 내가 언제 무슨 뭐, 어? 뭐 이렇게 내가 체험했다. 그게 구원이 아니래지요. 구원은요, 내 존재가, 내 영혼이 예수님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방식, 이 구원이에요. 이 그리스도예요. 통치의 개념이에요. 통치라는 게 막 그런 게 아니죠. 내가 예수님이 위해 사는 존재, 그래서 내가 신하가 되고 예수님이 왕이 되는 상태, 이게 구원입니다. 이걸 사람이 이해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군중과 제자들에게 이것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렵죠. 십자가를 지는 일이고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고 따라하는 일인데 뭘 따릅니까? 명령과 말씀을 따르는 거죠. 따른다는 게 우리가 어디 따라가겠어요? 우리 미국 가는 거가 여기 아니에요. 명령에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내 영혼도 구원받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니까 병도 나아버리고, 따라가다 보니까 부유함도 누리고, 따라가다 보니까 어떤 모든 면에서 즐거움도 임하고 부쩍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영혼을 빨리 잃어버리고 자기 영혼을, 영혼을 잃는 게 그것이 거꾸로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를 다 따른다고 선언한 사람들이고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따를 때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이 방법론, 이것이 이제 드디어 하나씩 이제 수행하면서 방법을 알게 됩니다. 아, 이게 주를 따른 거구나 하면서 이제 그것이 이제 체득됩니다. 그래서 주를 따를 때 양식, 양식이 바뀝니다. 삶의 양식들이 바뀌고, 바뀔 때 뭐예요? 영혼의 충일함을 느끼고 충만함을 느끼며 더 나아짐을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마치겠습니다.